그러는 거야. 어. 두 가지 축복을 모르죠? 그러면 인간이 통일장에 대해서 언젠가 알아낼까? 영원히 몰라요. 내가 가르쳐 주는 거야. 그것이 여러분이 허경영 이름이야. 근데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과 상대성 특수, 일반 상대성 이론과 특수 상대성 이론 두 가지를 알아냈어. 그래서 핵무기를 만들었단 말이야. 물질의 충돌, 물질의 폭발 이런 걸 분리해서 만들어냈지. 그런데 왜 물질을 인간이 마음으로 이걸 다 축복을 전달이 안 되는 거야? 공간에 원자가 공간에서 퍼져나가는 건 알아냈어. 원자탄이 땅 터지면 모든 물질 속으로 원자탄이 들어가. 그 원자가 그 빛이 번쩍할 때 다 들어가 버려. 세포 속으로. 그 세포가 녹아내려. 그것이 나아가는 그 퍼져나가는 그걸 알아냈는데 이 공간에서 물질에 닿았을 때 이게 상하는 것까지는 나와. 사람이 죽거나 막 이렇게 되니까. 그런데 얘들과 죽지 않고 얘들과 상생하는 거는 되질 않는 거야, 이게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어, 원자력을, 원자력을 가지고 전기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쓸 수 있어. 폭탄 만들어서 다 죽일 수 있는데 모든 사람들의 생명체에 생성이 잘 되게 하고 물고기가 죽지 않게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물고기 막 죽어나갈 때 불로유 넣어봐. 예를 들어서 어, 그리고 이 꽃이나 수박 농사 짓는데 내 이름을 한번 곧 한번 넣어봐. 달라지겠지? 그러니까 모든 물질이 살아나는데 나는 쓰는 거야. <laughs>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허경영 하면 전 세계에 전달이 돼. 그러니까 다 들어가 버려 그냥. 맞아 맞아. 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전 세계인이 어떻게 되라 하면 다 바뀌어버려. 내가 여러분 이리 앉아있지? 내가 마음속으로 여러분 축복을 일 초에 다 뺄 수 있을까 없을까? 있어요. 그럼 일 초에 다시 원위치 시켜. 그럼 내가 일일이 가서 주사기로 넣어주나? 아니에요. 지구인 팔십억을 일 초에 에너지를 다 뺄 수 있고 넣을 수 있고 축복을 넣었다가 대천사로 만들었다가 다시 뺄 수 있죠. 그건 마음대로야. 그것이 통일장이야. 아, 그러니까 날아다니는 모기나 여러분이나 나하고 궁합 백 점 맞지? 해봐서 알죠? 이게 통일장이야. 누가 하면 좋고 누가 하면 나쁘고 그건 인간이야. 알았죠? 그러니까 우유가 나를 싫어할까? 내 이름만 보면 우유는 한 장을 하는 거야.